안녕하세요 여러분, 인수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친목모임, 즉 소모임 어플을 직접 3년간 활동해온 사람으로서 이 소모임 대해서 현실, 아니 후기라고 할까요? 어쨌든 처음 사용해보거나 아니면 아직 사용하지 못했던 분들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우선 저는 친목 모임에 가입을 했어요. 그 이후에 이제 모임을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활동을 해왔는데 말은 친목 활동이지만 사실상 친목 및 이성 만남이 좀 맞는 것 같아요. 이게 왜냐면 어쨌든 간에 사람들끼리 계속 만나다 보니까 다들 직장인이기도 하고 퇴근 후에 모여서 이제 술도 마시고 대화도 하고 대화하다 보면 또 친해지니까 여행도 가고 막 정도 오고 가고 그러는데, 웃긴 거는 이런 상황 속에서도 남자든 여자든 이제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다 보니까 만남이 이게 또 존재해요. 그래서 이게 친목 및 만남이라고 하는 거예요, 제가. 근데 이게 처음에는 잘 모르는데 계속 하면 할수록 약간 짬이 찬다고 하죠? 짬이 차다 보면 아, 이 사람이 이 사람 좀 마음에 들어 하구나. 아, 이분은 조금 이분을 약간 마음에 들어 하는 것 같다. 이게 다 보여, 사실. 근데 이게 친목 모임이 다 이렇게 무한 반복이야, 이게. 내가 봤을 땐 그래요. 제가 3년간 해왔을 때 다 똑같은 것 같아. 이게 물레가 계속 돌아요. 친해졌다가 여행 갔다가 술 마셨다가 그러다가 어쨌든 간에 남자 여자 섞여 있으니까 눈 맞는 사람끼리 있고 커플도 탄생하고 이러는데 서로 마음이 통하면 연애도 하고 사귀고 그러는데, 그러다가 이제 헤어지면 탈퇴하고 남남 되고 보통 이렇게 다 됩니다. 보통 남자나 여자 둘 중 하나가 알아서 탈퇴를 하는데 웬만해서는 남자가 먼저 탈퇴합니다. 근데 사실 이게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. 그냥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이 소모임, 친목 모임 대해서 현실을 말해주는 거고, 그리고 모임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10명이 모이면 다 10명이 단합이 될 수도 있고 20명이 모이면 20명이 단합이 될 수도 있는데, 솔직히 이게 마음이 맞는 사람도 있고 안 맞는 사람이 또 있어요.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결국 끼리끼리 논다 이건데, 이게 다 아시겠지만 사람이 많을수록 좀 많이 갈립니다. 근데 대부분 갈리는 원인 중 하나가 뒷담화예요. 뒷담화. 이 말하는 거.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. 어느 모임에 들어가도 뒷담화는 절대 안 나올 수가 없고, 내 문제는 뒷담화 나오는 순간, 알죠? 말이라는 거는 나는 이렇게 했는데 여기서 누가 또 덧붙여. 난 얘를 이렇게 해서 던졌어. 근데 와전이 되면 얘가 뛰어가서 이걸 던졌더라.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. 그러니까 와전이 되고 부풀려서 과장되게 만들고 갑자기 뜬금없이 나를 나쁜 사람 만드는 막 그런 현상들이라고 할까요? 근데 그런 것도 좀 종종 일어나요. 근데 웃긴 거는 막상 얘기를 다 들어보잖아요? 그럼 결국 종이 한 장 차이야. 그냥 오해에서 시작되는 거야. 근데 이 문제를 서로 풀어야 하는데 다들 풀질 않고 그냥 단정 짓고 판단해버려, 이거를 마음대로.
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 사람들이 끼리끼리 놀 수밖에 없는 것 같다는 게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. 어쨌든 그러니까 어딜 가나 불편러들은 항상 있더라고요. 말하자면 우리 여행 갈까? 그러면 어디? 가평 가자. 그러면 아 거기 별로야 막 이래. 아니 그러면 지가 찾으면 되는 건데 아 지는 절대 안 찾아. 그냥 가만히 그냥 누워서 떡먹기야. 우리가 떡을 먹여줘야 돼. 아 떡이 떨어지냐? 떡이 찐득한데. 응? 참여도가 너무 낮아. 근데 웃긴 거는 어쨌든 간에 나는 이 친목 모임이 들어온 거는 이 불편러들을 맞춰주기 위해서 들어온 건 아닌데 막 맞춰주기도 이상하잖아요, 사실. 예? 그래도 막상 또 여행 가요, 이게 또. 예, 또 그래지면서 또 막 친해지고 이러는데 결국 사람도 끼리끼리 갈리게 되더라고요. 어쨌든 해보니까 그렇더라고. 이게 사실 친목 모임의 핵심은 여자야, 여자. 비율이 너무 중요해. 남자는 진짜 너무 많아. 지나치게 많습니다, 진짜로. 그래서 모임 같은 거 가입할 때 보면 여자가 몇 명인지 좀 많이 봅니다. 좀 해본 사람은 여자가 몇 명인가. 그리고 비율도 봐요. 남자가 좀 너무 많아도 여자가 좀 있다. 그러다 안 들어가는 사람도 있고, 남자가 좀 적은데 여자가 좀 적네? 이런 데 들어가는 사람이 좀 많이 있어요. 왜냐면 이제 아시겠지만 친목 및 이성 만남이니까 좀 그런 걸 좀 봐요. 네. 그래서 뭐 이게 지금 저는 현실을 얘기하고 있는 건데 굉장히 약간 나쁜 점만 얘기하고 있는 것 같네요. 뭐 좋은 점을 좀 말하자면 친구가 많이 생겨서 되게 좋아요. 특히 뭐 이사 오신 분들, 뭐 어떤 직장 때문에 뭐 올라오시거나 뭐 내려오신 분들, 아니 그런 분들 이 소모임 어플을 하면 친구들이 많이 생겨서 외롭지는 않더라고. 네, 아 그건 저도 해봤는데 저도 친구가 좀 별로 없거든요. 근데 이걸 함으로써 좀 친구 좀 많이 늘었고, 좀 뭐랄까 좀 활발해졌다고 해야 하나? 네, 좀 심심하지가 않아. 아 대신에 좀 돈이 많이 나가더라고. 이 모임이 있다 보니까 무슨 회식 같은 개념으로 막 모여가지고 뭐 맛있는 거 먹자고 하다가 보면 술값 나가지, 뭐 안주값 나가지 이러다 보면 n분의 1을 해요. N빵 한다고 하죠. 그럼 뭐 한 번 놀 때마다 솔직히 1차만 먹고 가진 않잖아요. 2차 갔다가 뭐 3차 갔다 이러면 한 번에 5만 원, 6만 원 이렇게 나올 때도 있고. 그러니까 그래요. 그래도 이런 거에 나름 이제 적응되면 재밌어요. 그래도 좀 막 기대되는 것도 있고 막 일상생활에서 내가 해보지도 못하는 것들 이 모임에서 할 수가 있으니까 좀 그런 것도 되게 좋은 점이 많습니다. 어쨌든 간에. 다음에는 제가 좀 더 소모임에 대해서 어떤 유형들, 그러니까 뭐 어떤 사람 유형들 같은 거를 한번 좀 제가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, 안녕!